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티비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안보 무기 관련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는데요. 이번 소식들은 잠수함 특집 같습니다. 잠수함들입니다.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의 벤치마킹 대상으로 자주 거론되어 온 프랑스 해군의 쉬프랑급, 일명 바라쿠다 프로젝트의 첫 번째 잠수함이 드디어 취역했다는 소식입니다. 바라쿠다 프로젝트를 통해 건조된 첫 번째 잠수함 에프에스 쉬프랑이 십일월 육일 프랑스 해군에 정식 취역했다고 플로랑스 파를리 프랑스 국방부 장관이 현지 시각 십일월 육일 발표했습니다. 파를리 장관은 쉬프랑이 최근 시험평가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프랑스 해군의 차세대 공격용 원자력 잠수함으로 합류했다라면서 이 잠수함은 기존의 루비급 잠수함을 순차적으로 대체하게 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건조가 시작되었지만 예산과 기술 등 많은 난관에 봉착하며 건조 작업이 크게 지연됐던 쉬프랑함은 이천십구 년 칠월 진수되어서 지난 일 년여간 항해와 무장발사 실험 등 다양한 평가를 받았는데요. 지난달 말 프랑스 해군이 전투 적합 판정을 내림에 따라 차세대 잠수함으로 정식 취역하게 되었습니다. 수중 배수량이 오만 삼천 톤급인 이 잠수함은 프랑스의 잠수함 기술을 집대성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전기 추진 방식의 펌프젯 추진기관을 도입해 소음을 크게 줄였고 소나와 전투체계 역시 최신의 제품이 적용되어 강력한 헌터 킬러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해군은 이 잠수함 여섯 척을 도입할 예정인데요. 건조 단계에서부터 온갖 잡음에 시달렸던 이 잠수함이 과연 온전하게 프랑스 해군 전력의 일부로 안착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제가 참 이 우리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 연구 용역을 어 주로 책임 연구원으로 수행했던 사람으로서 참 바라쿠다 <laughs> 이 쉬프랑 많이 연구했었습니다. 벤치마킹 해야 되니까. 어 그런데 이천칠 년도에 건조가 시작되어서 무려 십삼 년 만에 지금 이제 취역했는데, 사실은 이천 년대 초반에 이미 설계는 완료되었죠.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에 과거 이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삼육이 사업이라고 해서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 어, 티에프가 첫 출범을 했을 때, 그때 이 바라쿠다급 잠수함도 그때 벤치마킹을 했고, 그때는 설계도 뿐이었지만 어쨌든 뭐 아주 역사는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도에 급기야 이제 드디어 건조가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프랑스 같은 선진국이 루비급 뭐 원자력 잠수함을 다량으로 운용해본 프랑스도 십삼 년이나 걸렸으니까 사실은 이 핵추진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건조하고 만든다는 게 예산에서부터 기술까지 이게 호락호락한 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을 그런 것 같습니다. 오천삼백 톤급이면 어 사실 뭐 제가 핵추진 잠수함 연구 용역 할 때도 어 말은 삼천 톤급 후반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지금 우리 장보고 쓰리 잠수함이 삼천 톤급 후반이니까 그러면 이제 사천 톤급 중반의 예, 경하 배수량, 그리고 이제 만재 배수량은 오천 톤 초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어, 역시 여기도 이제 오천삼백 톤급의 만재 배수량입니다. 그런데 에, 우리 한국형 핵잠수함이 추구했던 것보다는 사실은 이 무장은 우리보다 훨씬 약하죠. 왜냐, 여기는 전적으로 적의 지상을 타격하는 그런 전략적인 임무를 하는 게 아니고 헌터킬러, 즉 어, 수중에서 적의 잠수함을 공격하거나 적의 수상함을 공격하거나 하는 이런 전형적인 잠수함으로서의 역할만 하는 공격 원잠이기 때문에 여기도 뭐 무장이 어뢰 발사관도 불과 네 문, 그리고 어, 어뢰 발사관을 통해서 발사할 수 있는 무장은 총 스무 발이 들어가는데 이 쉬프랑에 에, 그 스무 발 중에서는 어뢰도 있고 그리고 어, 스칼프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수출용으로는 스톰 섀도우라고 하는 예, 함대지 순항미사일인데 어, 이게 사거리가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잠대지 순항미사일로 쓰는 그런 타격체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이 잠대지 에, 탄도미사일, 우리 지금 장보고 쓰리급 삼천 톤급 잠수함에 잠대지 탄도미사일 현무 어, 투 미사일 여섯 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그런 탄도미사일 없고 수직 발사관 없고 그냥 어뢰 발사를 통해서 스칼프 어, 이런 거 몇 발, 그리고 이제 어, 엑조세 대함미사일 또 몇 발, 이렇게 해서 총 스무 발의 어뢰나 미사일을 탑재하는 그런 무장이니까 뭐 상당히 우리보다는 좀 공간을 조금 넓게 쓰는 어, 그런 용도다. 어, 그리고 이제 추진기관은 어, 우리가 한국형 핵잠수함에 생각했듯이 여기도 이제 하이브리드 추진 방식으로, 예, 사실은 뭐 하이브리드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원자로를 통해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이 배터리를 통해서 이 배터리에다 축을 물려서 예, 프로펠러를 돌리는 이런 방식. 그러니까 기존의 엘에이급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원자로에서 바로 파워를 발생시켜서 여기서 이제 에, 프로펠러를 돌리, 스크류를 돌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추진을 해나가는데 이게 조금 더 소음이 시끄럽답니다. 그래서 이 원자로는 배터리를 충전하는 용도로 쓰고, 그리고는 이제 이 배터리로 구동을 하는 것이죠. 그런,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소음이 약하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한국형 핵잠수함도 그런 스타일로 만들어고자 연구 용역을 그때 수행을 했었는데, 여기 쉬프랑도 그런 어, 전기 추진식으로 원자로를 파워를 발생해서 전기 추진식으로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아무튼 이 쉬프랑이 어, 앞으로 어떤 활약을 하게 될지에 따라서 이게 뭐 만약에 문제가 많이 생긴다 그러면 우리 한국형 핵잠수함 가는 것도 아, 프랑스 저것도 뭐 문제가 저렇게 많은데 우리가 되겠냐, 하지 말자라는 그런 부정적인 여론이 나올 수 있죠. 그런데 이 쉬프랑이 잘 순항하게 된다면 우리도 어, 진짜로 하자라는 어, 그런 여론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쉬프랑 순항하기를 기대하고요. 두 번째 소식, 또 핵 잠수함 소식인데 이건 뭐 어, 인류 역사상 최강의 핵 잠수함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인데요. 미 해군이 역사상 가장 비싼 잠수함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차세대 전략원잠 컬럼비아급 두 척 건조 계약이 체결됐는데 그 규모가 무려 구십사억 칠천만 달러, 우리 돈 십조 육천이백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입니다. 미 해군의 주력 어, 현용 전략원잠인 오하이오급을 대체할 차세대 전략원잠 컬럼비아급 두 척 건조 계약이 현지 시각 십일월 오일 체결됐다고 미 해군이 밝혔습니다. 열두 척이 건조될 예정인 컬럼비아급은 수중 배수량 이만 톤급으로 기존의 오하이오급보다 더욱 대형화되었고 사십오 년간 단 한 차례의 핵연료 교체 없이 운용될 수 있는 동력 시스템을 갖추는 등 현존 최고의 잠수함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무장으로는 현용 에스엘비엠인 트라이던트 투 디 파이브를 refurbish 방식으로 재생한 디 파이브 엘이 버전이 열여섯 발 탑재되는데요. 단일 탄두를 적용하면 만 이천 킬로미터급의 사거리, 표준 사백오십오 킬로톤급의 W 팔십팔 탄두 여덟 발을 탑재하면 칠천사백 톤급 사거리, 개량형 W 칠십육 구십 킬로톤 또는 저위력 핵탄두인 W 칠십육 다시 이 핵탄두 열네 발을 탑재하는 다탄두로 세팅을 하면 육천 킬로미터급의 사거리를 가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잠수함은 현존 최고의 잠수함 기술이 적용되는 만큼 자막 능력과 소음 감소 기술이 기존 잠수함에 비해 크게 강화되는데요. 특히 X형 자망타와 전기 추진 방식의 추진 체계를 적용해서 수중에서의 소음을 이용한 추적이 사실상 불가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내년에 착공하는 컬럼비아급 잠수함은 초도함이 이천이십팔 년 취역할 예정인데요. 이 잠수함이 등장하면 기존의 가장 비싼 잠수함이었던 시울프급 잠수함의 삼십억 달러 기록을 일 점 오 배나 초과하는 현존 최고가의 잠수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컬럼비아급, 어, 오하이오급 전략원잠의 차세대죠. 사실 오하이오급 전략원잠 굉장히 나이가 많습니다. 이 오하이오급 일 번 함인 오하이오함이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취역했으니까 이 일 번 함이 벌써 나이가 마흔 살 됐습니다. 아, 마흔 살인데 이게 지금 이천, 어, 지금부터 이제 건조 들어가면 이천이십팔 년에 취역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이 오하이오급이 한 오십 년 정도 쓰는 것이 되는 것이죠. 왜 이렇게 됐냐? 이제 오바마 정부 시절 때 어, 비핵화 기조에 의해서 핵 전력을 대폭 감축시켰죠. 그래서 오하이오급 전략원잠의 대체를 하는 이 컬럼비아급 계획을 그냥 캔슬 시켜버렸어요. delay 시켜버렸어요. 예산을 안 주니까. 그러다가 이제 트럼프 시절에 들어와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 핵전력을 강화해야 된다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예산을 태워주는 바람에 이게 지금 어, 계약이 체결되었고, 지금 대통령 선거 뭐 결과가 어떻게 확정될지는 모르겠으나 바이든이 확정, 어, 대법원을 통해서 확정된다라고 하면 이 기존에 계약된 이 컬럼비아 그 엎을 수는 없죠. 계약돼 버렸으니까. 그래서 트럼프 시대에 미국의 핵전력이 다시 재건되나 했더니 지금 하여튼 뭐 미국 대선 상황 때문에 또 애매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미국의 전략원잠, 오하이오급 전략원잠 중에서 일 번 함부터 사 번 함은 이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전문적으로 발사하는 에스에스지엔으로 개조가 되었고, 오 번 함부터는 그대로 이렇게 핵미사일을 탑재를 하는데, 여기에 열여섯 발의 트라이던트 투 미사일을 실어요. 트라이던트 투 미사일의 탄두는 기본형이 이제 사백오십오 킬로톤, 어, 그 사백오십오 킬로톤짜리를 한 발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덟 발 넣는 다탄두 미사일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위력 핵탄두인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 일에서 오 킬로톤짜리 아주 저위력 핵탄두죠. 이거 이제 미국이 핵태세 검토 보고서에 의해서 우리 핵무기 실제로 쓰자라고 해서 이 저위력 핵탄두를 넣어서 딱, 어, 정말 제거하고 싶은, 어, 그런 사람 또는 제거하고 싶은, 파괴시키고 싶은 시설 이런 것만 타격해서 부수 피해, 방사능 낙진 등에 의한 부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저위력 핵탄두 쓰자, 이렇게, 어, 결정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에, 에, 이천이십 년 유월에 합참이, 합참에서 이제, 에, 에프엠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미국이 지금 다 이제 실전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저위력 핵탄두를 이 트라이던트 미사일에 실으면 열네 발을 다탄두화 할 수 있어요. 하나의 미사일 열네 발, 정말 엄청나죠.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열여섯 발 실으니까 뭐, 어, 하나의 핵 잠수함에 탄두, 저위력 핵탄두를 다 세팅한다면 한 이백 발 넘는 핵탄두를 실을 수 있는 무지막지한 그런 이 전략 무기가 될 수 있죠. 어, 이게 미국 계획으로는 지금 뭐 열두 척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과연 이 정권이 바뀌게 되면 어떤 식으로 될지, 그리고 과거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들었던 시울프급 잠수함, 세계에서 가장 조용하다고 하는 잠수함, 원자력 추진에도 불구하고 그 잠수함의 소음이 우리 에이아이피 잠수함인 손원일급보다 더 조용하다고 하는 그 잠수함이 그동안은 가장 비싼 잠수함이었습니다. 구십칠 년 물가 기준으로 삼십억 달러. 지금 이십삼 년 지난 지금 입장에서는 훨씬 더 비싸겠죠. 그런데 원래는 미국이 그 시울프급 잠수함을 가지고 지금 있는 LA급 잠수함을 전부 다 대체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만들어 보니까 시울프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 그럴 수는 없다 해서 세 척만 만들고 끝내고 버지니아급으로 이제 다 대체를 LA급을 하기로 했는데, 버지니아급도 이제 지금 물가가 점점 올라서 그것도 삼십억 달러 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는 이제, 어, 한 척당, 어, 오십억 달러에 필적하는 그런 가격이 되었으니까 지금 뭐 환율이 왔다 갔다 하지만 어쨌든 뭐 한 오조 오천억에서 육조 원, 엄청난 가격이죠.
미국이 이런 잠수함 열두 척 가지게 되는데 뭐 부럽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미동맹이 잘 유지된다면 이런 엄청난 능력의 잠수함이 우리 무기처럼 쓸 수 있는 연합방위체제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까 이 무기가 뭐 우리를 위해서도 쓴다라고 생각하면 어 정말 고마운 어 그런 상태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우리 동맹국인 미국이 세계 최강의 어 잠수함을 지금부터 열두 척 건조하기 시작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